UCC 콘테스트를 해서 영상을 딱 만들어서 제출을 해서 1등을 한번 해서. 야, 그럼 춤 진짜 잘 추는구나. 그 UCC 있어 지금? 우리 볼수 있어? 자기가 우리 캐릭터를 다 분석했잖아. 어. 내가 지금 다음 멘트가 무슨 멘트인지 알지? 지금 오고 있어. 그 일어나 있다라는 어, 거 어, 이제. 그렇지. 어, 준비됐어. 그렇지. 아 그렇지. 뭐죠 그렇죠? 레이지 <laughs> 동동신기 한번 나가볼 생각아 동동신기도 아니야. 아, 춤 진짜 잘 춘다. 잘한다. 아, 아, 잘한다. 잘한다. 야 그러면 돈이도 와서 뭐라도 해봐. 돈이 뭐 노래 기도하는 뭐 기도. 아유 잘해 잘해. 아유 내새 아유 내 새끼. 그때 상뭐 받았어, 1등에서? 1등 상품이 이제 비의 애장품, 비가 있던 티셔츠고 어. 2등이 이제 사인 시디였어 어. 1등 이제 소프로 아 오는 좋았겠다. 거야. 완전 아, 좋겠다딱 꺼냈는데 <laughs> 비가 입었던 티셔츠 비가 입었던 티셔츠인데 <laughs> 비가 입었다는 증거가 <laughs> 없어. <없네. 웃음> 아, 사인 CD가! 사이시디. 그래서, 그 이제 한동안 그래도 비가 입었다니까. 근데 냄새를 맡았는데, 서유유연제 냄새밖에 안 나는 거야. 아. 그리고 아. 영상 보면은 어디인가요? 진짜 노력감 티가 많이 나더라고. 아, 다 봤구나.